안녕하세요. 코인투자협회 협회장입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올해에도 여러분들의 모든 소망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새해에도 저와 함께 매일매일 꾸준한 급등 수익 쌓아가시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도 만들어가고 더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 6개월간 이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자, 그럼 작년 1월에서 6월까지 전부 다 보여드리게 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짧고 굵게 7월 수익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올해 7월 372% 수익을 시작으로요. 자, 8월 달에 무려 505% 수익, 그리고 시장이 잠시 소강 상태였던 9월 달에는 242% 수익, 상승장의 서막이었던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572% 수익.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이 본격적인 불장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었던 11월 달에는 무려 1031% 수익. 자, 그리고 마지막 12월 달에는 이 시장이 전반적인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165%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번 연도에만요, 누적 2887%라고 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올 한 해 동안 저와 함께 이런 엄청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외에도요, 지금도 위쪽부터 뭐 에이브라든지 UX링크, 수익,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솔라, 세타 토큰, 무브먼트 솔라나 등등 수익 중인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급등날 코인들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이러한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100% 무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새해 맞이 이 불장이 시작하기 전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아직 이러한 추가 상승 안 나온 코인들 있죠? 전부 다 저와 함께 저점 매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빠르게 공개할게요. 자, 바로 보라코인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의 자리 조만간 이 추가 폭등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보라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요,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 가로줄들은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11월 중순경 201선 위쪽으로의 돌파를 시작으로요, 이 지속적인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면서 단숨에 190원 매물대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자, 그러면서요, 지금까지 위쪽 매물대인 250원 매물대 저항 그리고 190원 매물대 지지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온 모습입니다. 자, 물론 중간중간 위쪽 저항대를 돌파하는 움직임도 나와주었고요. 자, 반대로 아래 꼬리를 달면서 이탈이 나오는 모습도 나오긴 했지만, 자, 이렇게 이탈이 나올 때는 곧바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지를 더욱 단단하게 다져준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 캔들의 몸통이 완벽하게 뚫린 그런 구간이 전혀 없죠. 자, 심지어 최근에는요, 이 노란색 선이요, 이 60일 중기 이평선의 지지까지 동시에 받아주면서 이 상승 추세를 완벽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현재 보라의 추가 상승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크게 상승할 때마다 발생된 그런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에 비해서요, 자, 이 박스권 안쪽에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수차례 털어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보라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는데요. 자, 조금 더 큰 스케일은 이렇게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요, 지금 현재 이 노란색 61선 위쪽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90원 단기 주요 매물대 지지까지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더욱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요, 단기적으로는 250원 매물대까지 거의 뭐 30%에 가까운 수익을 이 단기간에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전부 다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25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건 정말 시간 문제일 거고요. 이 매물대 돌파가 나오게 되면 다음 주요 매물대인 340원까지 엄청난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항상 계속해서 급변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하시는 거는 너무나 위험한 행동인데요. 왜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영상만으로는 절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모든 정보 무료로 받아보셔서 저와 함께 수익도 챙기시고요. 2025년 한 해를 기분 좋게 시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이 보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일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